어깨가 아플 때 그 언제쯤 병원에 가야 되느냐, 이거 그냥 놔둬도 되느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어, 망설임이 많으실 겁니다. 어, 제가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병원에 가셔야 하는 상황 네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다쳤습니다. 근데 크게 다쳤어요. 뭐 피도 나고 뭐 팔이 움직이기 힘들다. 그럴 땐 당연히 병원에 가셔야 되는데 그때는 응급실로 가셔야 됩니다. 그냥 외래로 가시기보다는 응급실로 가셔서 진료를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물스물 감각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손이나 팔의 감각. 잘 몰랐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네 살 같지 않은 부분이 조금씩 나타나고, 예전 같으면 쉽게 할 수 있었던 동작인데 왠지 힘이 잘 안 들어가는 거야. 그럴 때는 신경이나 혈관이 눌려서 근력이 떨어지거나 또는 감각이 이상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신경이나 혈관이 눌리거나 압박을 받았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빨리 눌린 신경이나 혈관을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이게 과연 신경 문제인지, 신경이 눌려 있다고 한다면 과연 어느 정도 눌려 있는지에 따라서 방법이 또 달라지게 되겠죠. 외상이나 또는 갑자기 또는 서서히 감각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병원을 가셔서 진료를 받는 게 맞고요. 또 비슷한 맥락입니다만은 어깨가 갑자기 아플 때, 어제까지 안 이랬는데 오늘 갑자기 아프다, 이건 무슨 일이 있는 겁니다. 근데 가장 아까 대표적인 것이 바로 석회성 건염입니다. 석회가 얌전할 때, 그러니까 화산으로 따지면 휴화산이 계속 지속이 됐었습니다. 괜찮았어요. 일상생활 잘하고 주무신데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부터 또 스물스물 아파오기 시작하더니 이튿날 새벽에는 참을 수 없을 정도의 통증이 옵니다. 그런 분들은 아, 내가 웬만해서는 병원에 안 오는데 이거는 뭐 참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해서 응급실로 오신 경우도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 경험하기에는 하루에 한두 분 정도는 꼭 진료시간 직전에 전화를 주시거나 병원을 찾아오세요. 너무너무 아파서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뭐 다친 적도 없는데 이렇게 아플 수가 있느냐, 많이 황당해 하시면서 이럴 수가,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라고 설명을 하시는데, 저는 하루에 제가 한두 번씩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그분들 마주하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경우는 석회성 건염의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 엑스레이 찍고 초음파 체크해 보면은 석회가 덩그러니 있고, 그리고 또 녹아내린 석회는 또 눈에 그냥 바로 띕니다. 그런 경우는 치료를 하면 또 치료 효과가 또 극적으로 좋아집니다. 마치 내가 그렇게 아팠던 사람인가? 뭐 거짓말처럼 많이 좋아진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빨리 가까운 병원을 내원하셔서 엑스레이와 초음파 정도 촬영을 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병원을 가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통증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심한 게 아니에요. 좀 찌뿌둥하거나 그럴 때는 뭐 집에 상비약이 있으시면 그걸 한번 드셔보세요. 견딜만 하면요. 타이레놀이나 아니면 진통소염제, 브루펜 같은 걸, 애드빌 이런 걸 드셔보셔도 되고요. 드시면서 증상이 좋아진다, 갈 필요가 없겠죠. 일시적인 근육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약을 먹으면 좀 낫고 약을 안 먹으면 또 아파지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된다. 그때는 병원에 가보셔서 확인을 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를 이름하여 근막통증 증후군일 가능성이 꽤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병원에 안 가도 될 때, 그때는 우리가 무리하고 난 다음에 아플 때, 예를 들어서 뭐 체육대회를 했다거나 아니면 무리, 무리하게 뭐 산행을 했다거나 라고 할 경우에는 그 이후에 지연성 근육통이라는 게 옵니다. 산행 잘 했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려고 했더니 종아리가 땡겨서 뭉쳐서 뭐 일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걷기가 한 발 내딛기가 힘들고 종아리에서 뭐 계속 번개가 치듯이 아프고, 그런 경우에는 병원을 굳이 안 가도 저절로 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어디 좀 아프긴 아파요. 근데 크게 다친 기억은 없어요. 그런 경우는 팔이나 다리나 어디 부딪힌 부위에 멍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정도는 시간 지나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병원에 갈 필요가 없겠죠. 이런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첨언을 하자면, 척추나 관절 질환은 갑자기 아파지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근데 갑자기 아프다고 하는 이유를 곰곰이 따져보면은, 예를 들어서 어제 내가 어 자기 전까지 어깨가 하나도 안 아팠다, 또는 뭐 허리가 하나도 아프지 않았다, 목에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 목에 담이 들려서 꼼짝을 할 수가 없었다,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잠을 잘못 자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는 잠을 잘못 자, 그럼 그 전날에는 어떻게 주무셨어요? 물어보면 어제나 별 차이가 없어요, 별로. 그 전이나. 나는 똑같이 잠을 잤을 뿐인데 왜 오늘, 오늘 생겼냐는 거죠. 그것은 누적돼 가지고 어느 선을 넘으면서 생겼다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무게가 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을 넘어서 그게 오늘 생긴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자고 일어났더니 그게 생길 수도 있고, 또는 뭐 내가 밥 먹다가 목을 돌릴 때 삐끗하면서 아파졌다 그러면 그게 밥 먹다 그랬다고 해서 표면적인 이유는 될 수는 있을지 모르나 근본적인 이유는 근막통증 증후군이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이 단순히 담이 들린 거는 근육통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건 병원 안 가도 되겠죠. 견딜만 하시면. 물론 이제 이게 참기 힘들 정도로 많이 아프시면 가셔서 진단을 받고 뭐 치료를 받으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경우는 많이 아프지 않으면 그냥 견디시면 되는데, 문제는 그런 분들을 보면은 대개는 목이 일자목이 있거나 어 역시 거북목이 있거나 그렇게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또 자세가 안 좋은 경우도 많아요. 어 그런 늘 잠재되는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근육통이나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뭐 병원을 가시고 안 가시고는 환자분의 개인의 통증 정도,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근본적으로 자세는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